자, 이번 내용은 뭘까요? 아이들, 모든 문화 속에 있는 아이들은, 오케이, 끊고요. 항상 엄마 찾기부터 시작합니다. Acquire. 언어를 습득합니다. 그럼 여러분 딱 봐도 가장 핵심적인 어휘는 뭐다? 바로 언어를 놀이를 통해서 나요. 주어는 children. 모든 문화에 있는 아이들은 놀이를 통해서 언어를 배웁니다. 놀이와 언어와의 상관관계. 항상 대칭구조 뭐 이런 이야기 했었지요? 그들의 초기 생산, 말하자면 언어 비슷한 소리, 뭐 cooing이나 babbling, 옹알이하고, 그리고 이러한 첫 번째 단어는, 자, 다시 한번 어, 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and니까 이렇게 해서 끊고요. 그러면 이렇게 주어는 그들의 초기 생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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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치 뭐 어떤 소리처럼 들리는 소리와 같은 언어지. 옹알이하고 음 하는 거, 뭐 그런 거 만들어내는 거야. 또는 최초의 어떤 언어 단어들은, 그러니까 주어가 지금 and로 두 개로 복수 주어가 되겠습니다. 복수 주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are로 받는 거야. 됐죠? 그럼 주어가 production 하고 first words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자, 다시 한번 모든 문화에 있는 아이들은 놀이를 통해서 언어를 습득하는데요. 어, 네, 그들의 초창기 옹알이 같은 뭐 이런 어떤 소리를 만들어내거나 또는 뭐 첫 번째 언어들은 항상 playful, 놀면서 하는 것입니다. 놀이다. 놀이와 같은 성질을 가지고 있는 것이다. 비동사 뒤에 형용사 보어가 왔습니다. 됐죠? 계속 놀이적인 것과 언어를 이렇게 연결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다 뒤에 아이들은 우리가 리허설 한다 그러지, 그지? 계속 리허설, 리허설, 연습하다. 그리고 나서 아이들은 뒤에 장난삼아 리허설을 하는데요. 좀 더 복잡한 언어들 구조. 어. 때때로는 monologue, 독백을 합니다. 뭐 할 때? 혼자 있을 때. 뭐 이런 식으로. 아이들이 시체말로 혼자만 무슨 무슨 말을 하고 있어. 그게 좀 더 복잡한 언어 어떤 구조 이런 것들을 연습하기도 하고. 그러나 물론 그들의 언어적인 놀이는 영향을 받지요. 오케이. 여기 한 가지 더 추가가 됐어요. 무엇에 관한 거? 바로 이 culture입니다. 이 부분을 또 결국 아이들이 자라서 언어를 구사하잖아. 그러면 놀이가 있고 또 하나의 언어를 형성하는데 중요한 테마가 되는 걸 또 하나 만들고 있어요. 뭐? 바로 문화라는 거예요. 이 사람 지금 문화적인 요소를 여기 플러스 또 알파 하겠다는 거야. 아이들이 언어를 배울 때 물론 플레이를 통해서 시작하지만 플러스 알파로 오케이, 문화적인 요소가 들어감으로 인해서 점차적으로 아이들의 언어는 좀 더 발달하게 되겠지요. 쓰는 단어나 이런 것들도 수준이 높아지게 되겠고 말이야. 뭔 말인지 알겠지? 그러니까 여기에 문화가 개입한다는 거야. 당연히 이제 어떤 문화, 한국 사람이면 한국 문화, 미국 사람이면 미국 문화 이렇게 가는 거겠지. 그리고 언어도 그 나라의 언어를 사용하게 되겠지. 그럼 유아들은 점차적으로 뭐를 해요? restrict, 한정 짓게 되는데 그들의 웅얼웅얼 하는 거를 어떤 phonemes, 뭐 그들의 native language로 간다 이거야. 아까 얘기했잖아. 한국 아이는 결국 한국어를 배우게 될 것이고 영어를 쓰는 미국 아이들은 영어를 쓰게 되겠지. 어, 이제 모국어로 옹알이가 한정된다 이거. 이건 당연한 현상이고요. 그들의 모국어라는 것으로 이제 한정이 되게 될 것이고. 한국어 배웠던 사람이 나중에 영어를 잘하고 그러지는 않을 거잖아. 그리고는 뭐 한다? 단어들과 함께 놀게 되겠지요. 단어와 문법적 구조를 가지고 그 언어, 그치? 모국어가 되겠지, 그죠? 모국어, that language라는 것은 여기서는 모국어가 되겠죠. 그 모국어의 어떤 구조, 문법적 구조라든가 단어, 모국어 단어, 이걸 가지고 이제 또 놀게 되겠죠. 그러니까 문화가 결부되면서 그렇다고 놀이가 없어지냐? 그건 아니고 문화가 결부되면서 어, 한국 사람화 돼가는 거지. 미국 사람화 돼가는 거고. 모든 것의 아이들은 또한 또한 참여하게 되는데, 그럼 자, 요거 한번 봅시다. 그럼 요거는 어떤 문제로 낼 수 있을까? 요거는 어, 네모 박스, 주어진 문장 집어넣기. 선생님 뭐 보고요? 요거 요거 요거. 또한 여기 있으니까. also가 있으니까 뭐야? 반복된다는 뜻이잖아. 또한. 이해가요? 그럼 이제 어떻게 연결돼? 아이들은 처음에 플레이를 통해서 language를 배우는데 여기에 플러스 알파로서 culture가 들어가고, 그지? 그리고 다시 또 놀고, 그리고 그들의 어떤 native, native한 언어로 들어가고 또한, 오케이? 봐. 하나씩 더 붙잖아. 그냥 놀이가 아니라 뭐? 어떤 놀이? 바로 constructive play로 발전한다 이거야. 그냥 노는 게 아니라 constructive. 주어 문장 집어넣기. 어디 집어넣는지 대충 구조가 오지요? 맞잖아. 뒤로 갈수록 내용은 자꾸 쌓이니까. 그냥 놀이가 아니라 뭐다? constructive한 놀이를 하게 된다. 오케이? 그냥 그냥 노는 게 아니라 점차적으로 봐. 디테일해지는 거야. 봐. 여기에 문화가 가미가 되고 나이가 먹어갈 거니까. 그 문화는 또 어디? 그들의 언어로 국한되어질 것이고. 맞아, 안 맞아? 그런 다음에 그 놀이도 다소 건설적인 어떤 뭔가 창조적이고 구조적으로 뭔가 만들어내는 그런 어떤 놀이화 된다 이거야. 놀이화 된다 이거야. 건설적인 놀이에 참여하게 된다. 또한 아, 자, 여기서 exercise가 될까요? 아이엔지가 될까요? 저 여기 쉼표 있으니까. 잘 봐. 문장이 좀 복잡해. 자, 건설적인 거, 건설적인 거라 했어. 그래서 중요한 인간의 봐. 빌딩, 뭔가를 만들어내는 인간의 중요한 그런 어떤 기술을 연습하면서, 연습하면서 분사구문 삽입이 된 거야. 자, 다시 한번 이렇게 봅시다. 요거 문장의 구조가 이렇게 여기 삽입이 됐다. 분사구문 형태가 삽입이 됐다 보시고 모든 아이들의 세상에 있는 모든 아이들은 건설적인 놀이에 참여를 하게 되는데 그렇지만 what they have built 끊고요. what절 무슨 절? what절 명사절 많이 했지? what절 명사절 무슨 취급? 단수 취급. 그래서 depends 됐어요? 다시 정리합니다. 중요한 인간이 뭔가 만들어야 되잖아. 인간의 어떤 기술 중에 뭘 만들잖아. 그지? 그 인간의 어떤 그 만드는 능력 이걸 연습하면서 언어도 그 중에 일종이라는 거야. 자, 건설적인 놀이를 하게 되고 단순한 일차원적인 놀이가 아니라 뭔가 좀 이제 복잡한 컴플렉스한 어떤 놀이를 하게 되는데 그렇지만 그들이 만드는 것은 그들이 만드는 건설적인 놀이 속에서 뭔가 만들어낼 거 아니야? 만드는 기술 이런 것들, 이러한 것들은 어디에 의존할 수밖에 없다. 어디에 근간을 두고 있다. 바로 그들이 본 것, 세상에서. 그들 주변에 있는, 오케이? 그들 주변에 있는 세상에 있는 그들이 본 것에 한정된다 이거야. 자, what절 다음에 완전 불완전, 불완전하다 그랬어. what절 명사절이고 불완전이라 그랬어. what절 명사절이고. 자, 이 문장이 좀 복잡하지요. 자, 그 다음에 뒷문장은 불완전하다 그랬어. 불완문이 나온다. 자, 그들이 만든다. 요 뒤에 원래 뭐 있었어? 요 뒤에 목적어 있었는데 지금 목적어 없으니까 불완전한 거야, 이게.
오케이? 목적어 없으니까 불완전하고, 봐, 여기도 그들이 세상에서 본 것, 요 뒤에 원래 뭐 있었어야 돼? 여기도 목적어 있어야 돼. 근데 목적어 없어 지금. 그래서 불완전한 문장을 what절로 지금 공통적으로 받고 있습니다. 됐죠? 그러니까 what절 명사절인데 얘는 무슨 자리? 얘는 주어 자리. 얘는 무슨 자리? 전사 뒤. 전사 뒤에 명사절. 됐나요? 똑같은 what인데 얘는 주어 자리 끊고 단수 취급 s 붙고 전사 뒤에 목적어 자리. 됐어요? 그러니까 결국 이 말의 내용은 뭐야? 그들이 존재하고 있는 그 문화 속에서 본 것에 영향을 받는 거라 이겁니다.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한국 사람이 한국 사람으로 크는 거지 뭐. 언어만 이런 게 아니라 사실은 식습관 이런 것들도 전부 다, 그죠? 어. 한국 사람으로 태어나면 김치 좋아하게 되는 거. 내가 처음부터 태어날 때부터 김치 좋아한 건 아니야. 문화 속에 살다 보니까. 여기선 또 언어적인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어쨌든 다시 모든 아이들은 건설적인 놀이를 하게 돼 있는데 왜? 인간의 기능이 뭐가 있으니까. 항상 뭔가 창조하고 하는 것이 인간의 본능적인 중요한 기술이거든. 언어도 마찬가지라는 거야. 그런데 그들이 만든 거 있지? 그러한 것들은 결국 그들이 본 것. 이해가요? 그러니까 그런 환경을 벗어나서는 한국 사람 태어나가지고 갑자기 영어를 잘한다. 아, 이건 있을 수가 없다 이거야. 한국 사람의 언어, 풍습, 단어, 습관, 식습관, 뭐 생활 습관 이런 것들. 그게 바로 그 세상이 되는 겁니다. 되겠어요? 그게 이제 일부 아까 문화라고 그랬고요. 어. 할 수 있겠지? 주어지면 집어넣기. 그 다음 문장의 구조. 이것도 한번 잘 봐놓을 수 있도록 합니다. 자, 자, 모든 아이들은 이런 식으로 플레이, 놉니다. 복수니까 뭐 어떤 식이야? 어떤 방법? 그들의 정신적인 능력을 연습하고 상상, 그 다음에 추론. 뭐 인간의 어떤 능력이라는 거죠. 상상력이라든가 뭐 추론하고 이런 거. 이런 것들을 정신적인 면을 연습하면서 논, 논다 이겁니다. 그러나 음, 자, 이건 여기서 닫고요. 그러나 자, 여기서 문장 구조 잘 봐야 돼. 요게 주어야. 일단 여기서 끊으냐 여기서 끊어야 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럼 요, 요게 이렇게 꾸며주는 거야. 자, 다시 한번. 세상에 있는 모든 아이들은 음, 이건 일반론이라는 거야. 일반론. 한국 아이, 미국 아이 다른 게 아니라 아이들은, 모든 곳에 있는 아이들은 보편적 아이들의 특징이야. 인간의 정신적인 능력을, 즉 말하자면 미국에도 상상력이 있고 추론 능력이 있고 한국에도 마찬가지라는 거야. 이건 아이들의 공통점이야. 자, 이걸 연습하면서 어, 놀이를 한다 이거야. 한국 아이든 미국 아이든 다 동일한 방법으로. 그렇지만 그들이 상상하고 그런 식으로 연습하는 생각이라든가 자, 요렇게, 요렇게, 요게 첫 번째고요. 자, 요게 요렇게 해서 요게 에스 원, 요게 에스 투 이렇게 보란 말이에요. 자, 요런 식으로. 자, 그들이 상상하는 장면이라든가 구체적인 거지, 이거는. 이거는 보편성이고 아이들은 뭐다? 이거는 보편적 생각, 보편성이고. 자, 요거는 아이들의 보편, 보편적 아이에 관한 이야기. 근데 요거 but 그러나 여기서부터 이해가요? 여기서부터는 특수성 있는 아이라는 거야. 봐. 그들이 상상하거나 그들이 보는 장면, 상상하는 장면이야. 그들이 그런 식으로 연습하는 어떤 생각들이 있을 거야. 그러니까 구, 이건 앞서 이거는 보편적 아이들의 특징이야. 누구나가 상상하고 누구나가 추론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 이거야. 그리고 그런 놀이를 즐긴다 이거야. 그러나 한국 애들이 생각하는 장소, 한국 애들이 그러한 것들을 생각하는 사, 사고의 생각은 어디로부터 나온다? 바로 그들의 문화로부터 나온다. 그러니까 이거 핵심어죠. 오케이? 그럼 요거는 보편성이 아니라 요거는 뭐다? 요거는 특수성이야. 한국 아이, 미국 아이 할 것 없이 다 생각이나 상상이나 추론이나 이런 것들을 그래 놀이를 통해서 막 다 해. 그렇지만 그 구체적인 상상이나 추론의 어떤 그 방식이나 이런 것들은 그들이 생각하는 장면이라든가 어떤 생각, 사고력, 사고방식은 어디로부터 나온다? 문화로부터 나온다. 즉 다르다 이거야. 오케이? 이해가요? 자, 요것도 참 재미있는데, 음, 자, 보세요. 요거는 전체적으로 자, 요거 영작 주의하겠습니다. 단어 쫙 깔아놓고 길이도 충분해요. 한번 해볼만 합니다. 오케이? 쭉 깔아놨어. 한번 해볼만 합니다. 영작주의. 그러니까 어쨌든 요거 아니면 요거, 요거 아니면 요건데, 뭐 요거, 요거, 요거 아니면 뭐 요런 식으로 낼 거라는 거예요. 요 두 개의 지문 중에 하나만 사용한다면. 이해하겠죠? 그리고 이제 마지막 요약된 지문 보시면, 그래서 아이들은 언어들을 획득하고요. 연습합니다. 어떤 창의적인 어떤 건설적인 기술들, 그 다음에 뭔가를 상상하고 뭐 하는 동안에, 오케이, playing 하는 동안에, 이게 핵심이지. 그러니까 이건 보편성인 거야. 근데 그거는 그들이 듣고 보고 경험한 것을 그들 주변을 싸고 있는 것을 반영하는 것이 된다. 반영하는 그런, 그죠? 어디 갔냐? 아, 자, 노는 동안에, 자, 다시 한번 아이들은 획득합니다. 언어를 획득하고 연습하지요.
뭔가를 상상하고 뭔가를 만드는 기술들을 네, 연습하고 획득하고, 이거는 보편성이야. 노는 동안에. 그리고 이것은 뭘 반영하느냐? 그들이 듣고 보고 경험한 것을 반영하는데 이거는 특수성이라는 거야. 문화적인 요소. 앞서 말했던 마지막 내용 요약한 거지요. 할 수 있겠죠? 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